안녕하세요, 개신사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쓰레기 무기로 승리하기! 라이벌에 여러 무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무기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추가된 건블레이드가 대표적인데요. 그래서 이것들을 사용해 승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기는 건블레이드, 보조무기는 권총, 근접무기는 주먹, 투척무기는 수류탄. 이렇게 가볼게요. 밑에 들어갔다. 어! 샷건인데! 하! 그렇지! 건블레이드가 한 발을 맞추면 근접무기로 바뀌기 때문에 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으! 샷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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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무섭당. 샷건이라 더 쓰기 힘든데? 어디 숨어 있을까? 여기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아! 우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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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서워. 이번엔 여기서 사운드 들렸거든요. 여기 있다. 으! 어! 으! 생각보다 근접무기 reach가 기네. 안 닿을 줄 알았는데 닿았어. 어, 여기 있다. 으! 우와, 피 사십오 남았어. 역시 샷건이야. 이번엔 브릿지로 선택을 했고요. 아이템은 아까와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해 주겠습니다. 우! 일단은 피 많이 깎아놨는데 잠깐만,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한 대! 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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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건블레이드의 가장 큰 문제가 가까이 다가가야 되니까 맞게 된다니까? 권총! 그렇지. 휴! 권총으로 피를 깎아놓고 해야겠어. 건블레이드만 쓰려니까 좀 안 좋네. 으아! 오! 진짜 건블레이드 쓰기 너무 힘들다. 아, 권총! <laughs> 이 중에서 그나마 쓸만한 게 권총밖에 없는 것 같아. 으! 그렇지. 상대는 스나이퍼네요. 허허. 오, 큰일 났네. 흐, 무빙! 무빙! 어, 제발! 그렇지. 화염병 맞기 전에 죽였다. 제발. 스나이퍼인데. 어, 맞았다. 오. 어, 권총 파워! 오히려 권총만 쓰는 게 더 편하겠는데? 여기 숨었을 것 같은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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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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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너무 무서웠어. 쇼티! 살짝 요 대각인데? 여기다. 제발! 이 조합은 내가 봤을 때 아레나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두를 고르다니 이건 아니죠. 이런 큰일 났네. 오케이, 일단 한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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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이퍼 진짜 무섭네. 역시 부두는 스나이퍼가 국룰이긴 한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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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들리는데? 하! 오! 이거는 진짜 잘 피했다. 스나한테 맞을 뻔했어. 친구 맞았다 한 대. 이 친구도 건블레이드인데 잠깐만, 야, 피치료는 아닌데? 피치료하면 안 되지. 건블레이드 쓰면서 느꼈습니다. 건블레이드 쓸 바에 그냥 건축 쓰는 게 훨씬 이득이야. 아! 어! 어, 다행이다. 피 치료하기 전에 잡았어. 아레나를 골랐어야 되는데 또 브릿지 골라버렸네. 그래도 걱정 안 합니다. 아니야! 아! 얼음총을 쓰다니. 으아! 가까이 오지마. 너무 무서워. 아니지. 가까이 오는 게 오히려 나한텐 이득인데. 어, 으, 으, 으. 피주면서 호! 호! 어디로 나오려나? 어, 맞았다. 꿀맛. 오, 생각보다 리치가 긴데? 안 닿는 거리겠구나 하고 한 번 더 휘두를 생각이었는데 맞았어. 어? 어? 안 되지. <laughs> 건블레이드 쓰기 어렵거든. 으아, 으아, 으아. 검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주먹. 이번엔 진짜 아레나 골라야 된다. 이 센스쟁이 친구 고마워. 으. 아, 아니 어떡하지? 손해보고 시작했는데? 알피지야. 아, 이거 다가가기 너무 빡센데? 여기서 아! 오오오. 어? 왜 죽었어? <laughs> 못 죽인 줄 알았는데?
히히히. <laughs> 건블레이드 재밌게 쓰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총알을 일단 다 써. 한 발만 남겨놓자. 어차피 한 발 맞추면은 건물 바뀌잖아요. 오? 잠수네요? 어? 어? 댕꿀! 어. 아! 호호! 이게 오히려 건블레이드 제대로 쓰는 것 같은데? 한 대 맞추고 <laughs> 이게 더 할만한데? 다시 아레나로 가보자. 아! 아! 아, 네! 권총 들어! 휴! 죽을 뻔했다. 야! 우, 계속 도망다니니까 권총 드는 수밖에 없네. 으. 어? 어, 콤보! 잘 들었다. 권총이다 이 말이야. 권총이 사기네 건블레이드보다. 오, 보셨습니까? 방금 콤보? 이게 원콤 콤보. 아! 오! 이게 총 한 발 쓰고 검, 근접무기, 총 이렇게 하면은 거의 원콤입니다. 오, 오, 알피지야. 아! 근데 쟤도 맞았다 이거. 그렇지. Thank you. 아니 무서웠어. 자, 이러면 한 발만 맞추면 되거든? 그렇지. 으, 위에 있네? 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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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 너무 무서워. 한 대만 맞히게 해줘. 와, 진짜 너무하네. 그래도 제가 네 판이나 이겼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이깁니다. 아니야. 질 뻔했어. 어! 한 대만! 어? 어? 왜 안 죽었지? 여튼 잡았으면 그만이야. 자, 이렇게 라이벌에서 안 좋은 무기들로 승리하게 해봤는데요. 진짜 주무기인 건블레이드는 보조무기인 권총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쓰레기 같은 무기는 어떤 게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바!